추수감사절의 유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1620년 영국 청교도인 102명은 영국 국교도의 핍박을 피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떠나게 됩니다. 1620년 11월 중순 약 두 달간의 항해 끝에 신대륙에 도착하게 되었는데요. 낯선 환경과 추운 날씨로 인하여 봄을 맞기 전까지 절반에 가까운 사람들이 죽게 됩니다. 이런 힘든 상황 속에서 원주민의 도움을 받아 봄에 경작을 하게 되고 가을에 곡식을 수확하게 됩니다. 이때 청교도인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의미를 담아 3일 동안 축제를 벌였고 이것이 추수감사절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400년이 흐른 지금 우리의 추수감사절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습니까?